요즘 중국 게임의 발전이 무섭습니다. 지난해 구월 출시한 미호의 원신은 출시 후 오 개월 만에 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천삼백삼십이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 수치는 중국을 제외하더라도 모바일 게임 부분 전세계 매출 일 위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물론 젤다의 전설 표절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붙긴 하지만 그래도 잘 만든 게임에는 이 매출 결과가 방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신의 글로벌 흥행 성공은 중국 게임사들에게 도전 정신을 일깨워준과 동시에 제이의 원신을 꿈꾸는 개발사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중국은 어떤 게임들을 만들고 있을까요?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한 의도는 국내 게임사들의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제작한 영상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게임은 중국판 다크소울로 불리는 블랙미스 오공입니다. 지난해 십삼 분짜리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하여 전세계적인 관심을 모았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우리들에게 잘 알려진 소설 서유기를 배경으로 한 삼 인칭 액션 알피지입니다. 기존 서유기보다 더욱 무겁고 암울한 분위기가 특징이며 언리얼 엔진 포를 사용한 그래픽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사실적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의해 흔들리는 배경 표현은 물론 빛에 의해 명암이 지는 디테일은 실사 같은 그래픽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노인이 등장하는 장면은 위에서 빛이 내려오는 자연스러운 명암과 함께 어둡고 무게감 있는 연출을 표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임의 주인공인 손오공은 각종 요술을 부리는 캐릭터답게 공개한 영상에서도 다양한 변신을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벌로 변신하여 적과 마주치면 손오공으로 돌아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투 장면을 보면 마치 다크소울 또는 세키로가 생각나는 회피와 패링 기반의 전투 스타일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표창 같은 것을 날리면 이렇게 마비에 걸리는 다양한 액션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뒤이어 한눈에 봐도 미니보스전으로 보이는 대결에서는 화려한 불꽃 이펙트와 함께 전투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불꽃의 표현이 굉장히 사실적이고 특히 주변 사물이 부서지는 상호작용은 전투에 더욱 몰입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적의 공격을 패링하여 여의봉으로 반격을 하는 모습 등 소울류 액션에서 느낄 수 있었던 전투 액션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전투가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그 속에서 정교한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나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 상대의 무기를 획득하게 되더군요. 또 다수와의 전투에서는 쉴 틈 없이 들어오는 적의 공격에 불리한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요. 이때는 변신을 통해 더욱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와, 이 진짜 보기만 해도 엄청난 타격감이 느껴지네요. 스테이지 마지막 보스로 보이는 거대한 늑대와의 전투에서는 크기부터 압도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보스전답게 굉장히 변칙적인 패턴이 많으며 마찬가지로 적의 공격에 맞춰 패링에 성공하면 보스는 그로기 상태에 빠지고 그 틈을 타서 공격을 이어나가는 것이 전투의 핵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변 사물이 부서지는 연출이 굉장히 몰입감을 주고 있는데요. 특히 지붕 위를 돌아다니는 이 연출은 플레이어에게 엄청난 위압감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와, 진짜 이 연출은 미쳤다 진짜.
아, 패링 실패했네. 또 요술을 사용하는 손오공의 캐릭터답게 분신을 소환하는 스킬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와, 이 진짜 다양한 연출이 전투의 재미를 더해주고 있네요. 뒤이어 변신한 모습에서는 영상 초반 전투를 펼쳤던 불을 사용하는 미니보스로 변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까 무기를 획득한 것으로 미루어볼 때 일부 몬스터를 처치하면 해당 몬스터로 변신을 할 수 있지 않나 예상이 됩니다. 와, 이 털에 불붙는 이 리얼한 연출 보소. 진짜 뭐 하나 쉽게 개발하지 않았구만. 그렇게 보스를 무너뜨리고 마지막 일격을 하려는 찰나 플레이어와 마찬가지로 여의봉을 쓰는 다른 오공이 이를 저지하면서 또 다른 오공과의 전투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진짜 공개한 영상 속에는 소름이 돋을 만큼 엄청난 비주얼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그래픽, 애니메이션, 연출, 액션, 사운드, 일러스트, 플레이 모두 흠잡을 곳이 없을 정도로 완성도 있는 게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게임사가 이런 triple A급 게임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이 게임은 중국의 게임 사이언스가 개발 중이며 텐센트 출신 개발자들이 모여 만든 회사로 알려졌습니다. 직원이 백여 명 정도 있는 중소개발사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이번 트레일러를 통해 개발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한 목적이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또 개발사의 인터뷰를 통해 이 게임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들을 수 있었는데요. 게임 플레이 시간은 최소 열다섯 시간을 목표로 개발 중이며 일반 유닛과 보스를 포함해 총 백여 종 이상의 몬스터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런 몬스터들이 백여 종이 나온다고 하니 이 전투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또 최초로 공개한 트레일러는 개발이 시작된 지 이 년 후 공개되었으며 앞으로 삼 년 이내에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합니다. 한국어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게임 하나만으로도 중국 게임의 비전과 기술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두 번째 게임은 중국의 디지털 스타이에서 개발 중인 프로젝트 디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게임 또한 높은 수준의 게임 영상을 공개하며 많은 화제를 모은 게임입니다. 에스에프풍의 삼 인칭 액션 게임으로 영상을 보면 화려하고 스피디한 공중 콤보 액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콤보를 이어나가면 점수가 올라가는 것이 마치 데빌 메이크라이의 스타일 점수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전투를 보면 약간 블레이드 앤 소울과 데빌 메이크라이를 합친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다만 아직 개발 단계라서 그런지 프레임 드랍이 간헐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 게임을 개발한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울 따름입니다. 프로젝트 디티는 현재 개발 초기 단계이며 공식 홈페이지에서 개발자를 계속 모집하는 등 개발 속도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중국의 얼티제로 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입니다. 이 게임은 파판 십오의 트레일러를 보고 영감을 받아 언리얼 엔진 포를 사용해 홀로 제작한 액션 RPG 게임입니다. 이천십육 년 처음 일 인 개발자가 개발을 시작하였고 투자자를 얻기 위한 프로토타입 버전의 영상을 공개하여 엄청난 호응을 이끌어내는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덕분에 소니의 지원을 받게 되어 현재는 열네 명의 직원과 함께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후 데모 버전을 공개하여 액션성만큼은 대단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파판 십오의 영향을 받은 만큼 주인공의 모습이나 전투에서도 많은 부분이 닮아 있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니어 오토마타의 회피 시스템이나 데빌메이크라이의 공격 시스템 등 액션이 좋은 게임들의 장점들을 짜집기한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전투가 어떻게 보면 좀 정신사나워 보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최근 십칠 분가량의 게임 플레이를 공개하며 출시가 가까워졌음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개발 날짜를 미루어 볼 때 이천이십일 년에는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또 소니의 지원을 받은 만큼 플레이스테이션 독점 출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도 일 인 개발로 화제를 모은 브라이트 메모리 인피니트입니다. 중국의 일 인 개발자가 본업 외의 시간을 투자하여 꾸준히 개발 중인 일 인칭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일 인 개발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유려한 그래픽과 디테일로 출시 전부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모은 작품인데요. 영상에서는 공중에서 콤보를 넣거나 총기를 쏘기도 하고 로프를 활용하여 먼 거리를 이동하는 등 다양한 스타일의 전투 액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언리얼 엔진 포로 제작되었으며 지난해 얼리 액세스 버전을 출시하여 이만 명이 넘는 스팀 유저들로부터 매우 긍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만큼 앞으로의 정식 출시 소식이 더욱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넷이즈가 개발 중인 프로젝트 라그나로크입니다. 원신과 마찬가지로 오픈 월드 세계관을 무대로 활강과 대시, 사물을 이용한 점프, 그리고 등반까지 그래픽만 다를 뿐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전투는 콘솔급에 버금가는 공격과 회피의 역동성을 주는 스타일리시한 전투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물론 실제 인게임 영상인지는 다소 의심스러우나 영상만 봤을 때는 높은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라그나로크는 출시일은 미정이며 피씨와 모바일 멀티 플랫폼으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게임은 PC MMORPG 소드 오브 레전드 온라인입니다. 이 게임은 중국의 이거 뭐라고 읽어야 합니까? 아무튼 여기서 개발하였으며 국내에는 많이 안 알려진 게임입니다. 무협 세계관을 배경으로 경공을 통한 자유로운 이동과 화려한 액션이 돋보이기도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넥슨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천의 명월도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천의 명월도를 재밌게 하신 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무협 알피지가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요. 소드 오브 레전드 온라인은 이천이십일 년 여름 스팀으로 출시할 예정이며 안타깝게도 한글화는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출시를 앞둔 중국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과거 표절만 하던 삼육게임과는 다른 중국 게임의 무서운 기술 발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중국 게임 시장의 발전은 국내 게임 업계에는 마냥 좋은 일만은 아닐 텐데요. 중국의 몇몇 기업들은 국내 중소형 게임사들의 지분을 인수하는 등 국내 게임 업계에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공생이라고 하지만 게이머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그리 곱지만은 않을 겁니다. 제발 국내 게임사들 모바일 좀 그만 만들고 큰 시장에서 놀아봅시다. 아니 일 인 개발사도 이렇게 만드는데 대기업인 쓰리엔은 어휴 말을 말자. 아니 도전 좀 합시다. 이 모바일로 돈도 많이 벌었으면서. 물론 현재 게임 시장을 이런 사이버 도박장으로 만든 것은 비단 게임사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그러니 게임사나 정부나 우리 소비자들까지 경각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진짜 게임만큼은 중국에게 지기 싫으네요. 이런 휘바. 여러분들은 이런 중국 게임의 발전을 보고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